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신 왕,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은 세상 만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네. 그분 예배하는 삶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할까? 성경을 열어봐, 성경에 귀 기울여. 성경은 구원 얻는 지혜를 주네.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게 해. 성경을 열어봐, 성경에 귀 기울여. 유일한 기준 성경 말씀을 따라 사랑할 때 주님 영광 받으시네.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신 왕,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은 세상 만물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네. 그분 예배하는 삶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할까? 성경을 열어봐, 성경에 귀 기울여. 성경은 구원 얻는 지혜를 주네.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게 해. 성경을 열어봐, 성경에 귀 기울여. 유일한 기준 성경 말씀을 따라 사랑할 때 주님 영광 받으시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1장 7절 말씀.
사랑아, 사랑아, 너 어제 뉴스 봤어?
뉴스? 어떤 뉴스?
어떤 사람이 짝퉁 신발을 만들어서 20억이 넘게 벌었대.
20억? 정말이야? 신발 산 사람들은 모두 진짜인 줄 알고 속아서 샀겠네.
그렇지. 진짜 어리석지 않냐? 진짜랑 가짜도 구분 못하고 속다니.
근데 너무 똑같이 만들고 속이면 나도 속을 것 같은데. 세상엔 진짜인 척하는 가짜인 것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지?
안녕 얘들아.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하하하, 나는 에이맨이야. 너희들에게 교리가 무엇인지 알려주려고 왔지.
교리요? 그게 뭐예요? 요리? 조리? 교리? <laughs> 교리란 말은 뭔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laughs>
교리는 바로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란다. 너희들 진짜와 가짜에 이야기하고 있었지? 복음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다는 걸 알고 있니?
복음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다고요?
물론이야. 바울이 살던 시대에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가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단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를 잘 들어봐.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당신 할례는 받았겠지? 구원받으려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호호호. 할례보다 예수님을 믿는 것보다 중요한 건 바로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죠. 호호호. 율법을 지키지 않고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호호호. 알지도 못하면서 잘난 척들은 호호호.
여러분이 그렇게도 빨리 진리를 떠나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다니 매우 안타깝고 또 속상한 마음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여러분을 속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것뿐입니다. 그런 이단들의 꼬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제발, 제발 진리 가운데 마음을 지키십시오.
저 편지를 쓰고 있는 건 바울 아닌가요?
맞아. 갈라디아 교회는 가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인해 굉장히 혼란스러웠어. 성도들 중에는 이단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이 진리라고 잘못 생각하고 교회를 떠나기도 했지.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어떻게 복음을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단이란 말은 들어봤니?
그럼요. 한자로 달을 이, 끝, 단. 겉모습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같지만 끝은 다른 사람들이란 의미를 가진 거잖아요.
맞아. 언뜻 보면 복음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가짜인 것들이지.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자신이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이단이 무려 200개가 넘는다고 해. 나와 또 나의 가르침으로 복음을 전하는 이들뿐 아니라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진리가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마땅히 저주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다른 복음을 전한 이단들은 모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진짜 복음을 제대로 알고 배워야 해. 그래야 무엇이 다른 복음인지 구별할 수 있고 맞서 싸울 수 있단다.
에이멘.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진짜 복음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진짜 복음을 배울 수 있어. 바른 성경 해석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을 수 있지. 특별히 교리는 진짜 복음을 구별하기 위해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중요한 내용을 정리한 거야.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지.
아하! 다른 복음을 이기려면 교리를 잘 배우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바른 교리를 알고 있으면 우리에게 가짜 복음이 다가올 때 큰 무기가 되겠는걸?
그렇지, 바로 그거야. 바른 교리로 다른 복음과 맞서 싸워 이겨야 해.
좋았어! 사랑아, 우리 얼른 세상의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 교리 배우러 어서 가자.
<laughs> 그래, 우리 열심히 배우고 멋지게 승리하자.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갈라디아 교회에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1번 교회의 재정이 부족했다. 2번 거짓 교사들이 다른 복음을 가르쳤다. 3번 유대인에게 교회가 핍박을 받았다. 4번 모든 교회의 성도들이 교회를 떠났다. 정답은 2번 거짓 교사들이 다른 복음을 가르쳤다입니다. 다음 중 교리에 대해서 바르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1번 교리는 사도들의 가르침이에요. 2번 교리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중요한 내용이에요. 3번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4번 교리는 예수님의 말씀만을 말해요. 정답은 3번 교리는 성경의 핵심 가르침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